습니다. 일차함수의 그래프와 절편이 나오는데요.
네.
어, 이번 문제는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 나오고 어려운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의 깊게 좀 보겠습니다. X절편, Y절편은요. 사실 뭐 절편, 절편 하니까 어, 뭐 어렵게 느껴지면 사실은 여기 의미를 보면요. X절편은요, X축과 만나는 저, 그 X좌표입니다. 좌표. 뭐라고요?
X좌표.
어, 사실 어렵지는 않습니다. 보겠습니다. 좌표를 그려놓을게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놓겠습니다. 여기가 이라고 놓을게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X축과 만나는, 그럼 보시, 보, 볼게요. 선생님 맞죠? 여기가 뭐라고? X축이고요. 여기가 뭐죠?
Y축.
Y축. X축과 이 축과 만나는 점이 바로 이겁니다. 그쵸?
네.
됐습니까? 얘는 좌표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죠?
어,
X축과 만나니까 Y는 영입니다. X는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삼, 영 이렇게 됩니다.
아, 네.
이해되셨습니까? 얘는 좌표가 어떻게 되죠?
E, 아, Y,
X부터 나타내죠. X가 얼마죠?
영,
영,
이, 아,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그쵸?
네.
그러면 X절편이 N이냐? A 아닙니다. X축과 만난 점의 X좌표입니다. 뭐 얼마죠?
마이너스 삼.
그랬습니다. 그래서 X절편은 점이 아니고 뭐다? X좌표, 숫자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X값이라는 거야. 그래서 X, X절편을 구하시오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여기서는요.
마이너스
그래, 여기 숫자 읽으면 됩니다. Y절편 얼마가 될까요? Y축과 만난 점이니까.
플러스 이.
맞습니다. 이렇게 됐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좌표, 어, 이렇게 몇 컴마 몇 좌표가 아니라 그냥 X값, Y값이라는 거.
네.
이해되셨습니까? X값, Y값. 됐어요? 네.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순서쌍이 아니라 수다라고 하는 게 방금 선생님 말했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그래프 보니까 숫자가 아니라 문자로 주어졌어요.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얘에서 이렇게 됩니다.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 여기서 나타냈습니다. Y절편은 쉬워요. X가 얼마일 때?
X가 영일 때.
아, 영 대비야. 그럼 영이죠.
네.
Y는 얼마라? 그때 Y는 얼마라고요?
Y는 B, 아,
B, B 맞아요. B. 얘가 영이 돼버리니까 Y는 B. 그래서 아, 이 그래프가 나오면 Y절편은 바로 주어져 있다. 어디나, 어디에 주어져 있다고요? Y절편은.
X,
방금 뭐랬어요? Y절편이.
B,
그래요. 왜? 얘가 바로 Y절편이라는 거야. 그래서 Y절편 B라고 표시하는 겁니다. 돼요?
네.
그럼 쉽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다. Y절편 얼마죠?
Y좌표가
Y절편 얼마죠?
플러스 이,
맞습니다. 이게 바로 Y절편이라고요. Y절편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얘가 X절편이 어려워요. 왜 그런지 보겠습니다. X절편일 때 뭐가 힌트죠? Y가 얼마라는 거?
Y가 이, B.
아, y가 여기 보세요. 이거 y가 얼마예요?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이야, 영.
영, 영.
아, 그러면 이때 x절편 구하려면요, y가 얼마일 때?
영일 때.
영일 때 에이엑스 더하기 b, x값 구해주는 겁니다. 이거 뭐 이것도 x값을 구해야 되니까 뭐 한다? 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죠? 먼저 넘겨줍니다. 마이너스 b는 에이엑스. a로 나눠줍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이해되셨습니까?
네.
다 이항입니다. 그래서 이항 안 되면 수학 못해요. 이제는. 됐어요?
네.
어. 됐어요?
네.
그래서 y절편은 뒤에 있는 거 숫자 보시면 y는으로 정리돼야 돼요. 그래서 y절편이야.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붙어 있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해줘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y는으로 정리됐을 때 뒤에 붙는 게 y절편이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y는으로 정리되어 있을 때 여기가 y절편이고 x절편은 좀 구하기 어렵다. 근데 힌트가 뭐라고요? x절편 구할 때 뭐를? 뭐가? 힌트가 뭐였죠?
Y 영이다.
는 얼마라고? 영, 영 대입시켜줘서 선생님이 y는 영 대입시켜줬어요. 그쵸?
네.
그 다음에 그때 x값을 구하면 되니까 그때 x값을 구하면 그게 뭐라고? 바로 어, 그게 바로 x절편이다. 다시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 이해가 될 겁니다. x절편은 아까 말했죠? 얼마일 때 y가 영일 때.
영일 때.
그래서 여기다 영을 딱 대입시켜주고 x값을 정리하니까 뭐가 나온다? x절편. y절편은 더 쉽다 그랬죠? x가 얼마일 때?
영일 때.
영 대입시켜주니까 뒤에 것만 남는다. 이제 이 말이 이해가 되네요. 됐습니까?
네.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하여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아까 일차 함수는 점이 몇 개라고요?
정의
음. 몇 개만 있으면 된다고요? 그래프 그릴 때?
두 개.
두 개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x절편, y절편, 점이 몇 개죠? 두 개.
두 개.
그럼 두 개를 딱 한 다음에 직선 딱 그어주면 되겠네요. 그쵸? 어떻게 구하는 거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요. y절편은 쉽습니다. 얼마라고요?
Y는 X가 영,
y절편. 그러니까 y절편 얼마라고요?
오, 아니
여기 y는 정리돼 있으면 뭐한다? 뒤에 있는 숫자 봐라고요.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오,
x가 얼마일 때 영일 때 마이너스 오에서 이게 y절편이 됩니다.
오.
y축에다가 마이너스 똑 찍어주면 됩니다. 근데 x절편이 어렵다 그랬죠?
네.
힌트 뭐였죠?
Y는 아
y는?
X 아 영, Y가 영.
x절편은 y, 영이에요. 영. 그래서 영 넣어줬어요. y는 영. 그쵸?
네.
그 다음에 이거 풀어주는 겁니다. 넘겨주면은 뭐한다? 얘가 넘어가면 되겠죠. 문자 그대로 있으니까 이엑스는 얼마가 된다? 넘어가니까
이엑스 넘어가니까
이엑스 그대로 있고요. 마이너스 오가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죠?
플러스 오.
플러스 오. 그래서 나누기 이를 해주면 오 나누기 이입니다. 이 나누기 오가 아니라 오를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분수로
이분의 오. 그죠? x절편을 구했습니다. 그러면 x절편 이분의 오, 영 한 다음에 두 개 딱 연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어, 두 점이 나옵니다. x절편이 얼마라고요? 이분의 오입니다. 그러면 한 점이 얼마야? 이분의 오, 영. y절편이 마이너스 오래요. 그러면은 그거에서 가르쳐주는 건 뭐라고? 영, 마이너스 오를 지난다. 그럼 여기서도 또 중요한 게 나오네요. 만약에 마이너스 이분의 오, 영, a, 영을 지난다. 영, b를 지난다. 그러면 얘가 뭘 의미한다고요? 직선함수에서.
직선
얘가 힌트입니다. 얘가 힌트야. y가 영일 때 뭐, 뭘 가르쳐, x 절편을 가르쳐준 겁니다.
X
y, x가 영이래요. 뭘 가르쳐준 거죠?
Y 절편
그쵸? 얘가 바로 y 절편의 힌트입니다. 어, x 절편이 얼마라고?
X 절편
아까 수라 그랬어. x 절편은 뭐라고? 그래서 여기서 힌트가 나왔다 그랬어. x 절편 뭐?
오 아니 이분의 오
아니, 지금 여기서 선생님 문자로 나타났잖아요. 왜냐면 숫자가 바뀔 수가 있으니까. 얼마라고요?
A
A. y절편이 얼마라고요?
B
B. 이해됐습니까?
네.
기울기 보겠습니다. 기울기는요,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에서 기울기를 보겠습니다. 좀 어려워요. x값의 증가량에 대한 y값의 증가량의 비율을 뭐라고요? 항상 일정하다 그랬어요. 보겠습니다. 어, 어떤 의미라면요, 그래프를 쭉 그리면요, 어, 이런 직선이 나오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요, 아까 봤듯이 이 점에서 x절편, y절편 보면 x가 이렇게 변하면 y가 이렇게 변할 거예요. 이해되냐?
네.
X가 변한 거, y가 변한 거, 이게 바로 뭐라고요? 비율이 같다가 아니라 기울기.
같다. 기울기.
이걸 기울기라고 부릅니다. 보세요, 이거. 이 각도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기울기.
기울기.
근데 보세요. 어, 여기에서 요만큼, x가 이만큼 이동하면 이만큼 이동하겠죠.
네.
이거랑 또 x가 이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이동하는데 이 기울기가 다 어떻다는 거예요?
다르다.
달라요?
어, 아,
지금 각이 봐봐. 이 직선, 이 직선하고 이 각들을 보세요. 이 각, 각이 다 어떻게 된다?
똑같다.
같다. 이게 바로 일정하다라고 하는, 항상 일정, 항상입니다. 왜냐하면 직선이기 때문에. 뭐 때문에?
직선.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항상 뭐하다?
일정하다.
일정하다. 이해됐습니까? 이때 여기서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에서요, 기울기를 뭐로 잡냐면 바로 이겁니다. x 앞에 있는 걸 우리 뭐라고 한다고요?
A
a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어, 기울기라고 한다고요.
기울기
됐습니까? 어, 그러면 선생님 아까랑 연관해 보면 에이엑스 더하기 b에서요, 우리 더하기 b가 뭐였죠?
더하기 B가
우리 바로 여기서 y절편이었습니다.
Y의 절편
그쵸? 앞에 있는 a가 뭐라고요?
영 아니
앞에 A가 뭐라고요?
기울기.
어, 그래서 이제 명칭이 다 나왔죠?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에서 뒤에 있는 b는 y절편, a는 뭐라고요?
기울기.
기울기. 그럼 기울기 어떻게 구하냐? 아까 선생님 맞죠? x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음. 이에서 사까지 증가한다. x 얼마 증가했죠?
X
이에서 사로 증가했기 때문에 이 증가했어요.
이.
그렇죠? 이.
네.
y는 육에, 영에서 육까지 증가했으니까 얼마 증가했죠?
유.
육. 그래서 이분의 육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감소하기도 해요. 무슨 말이냐? 만약에 이에서 마이너스 사로 가면 얼마 변화됐죠? 그래서 변화량이라고 쓰는 게 낫습니다.
어, 마이너스 육.
그렇죠? 그러면 어, 이게 x고요. 이게 y가 되면요. 영부터 육까지면 얼마 증가하죠?
더하기 육.
그래서 마이너스, 그러니까 기울기는 x 증가량 마이너스 육분의 y의 증가량 육 이렇게 하니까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어려워요?
조금.
조금 어렵죠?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네.
음. 보겠습니다. 기울기가 y절편. 아까 선생님 맞죠? 이거 예를 들면은 사분의 오가 뭘 의미한다고요?
사분의 오가 기울기.
응. 마이너스 일이요?
y절편.
됐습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므로 좌표가 하나 정해집니다. 영, 마이너스 이. 이해되셨습니까?
네.
됐어요? 기울기가 사분의 오인데요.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아까 말했지만 x절편, y절편으로 그리는 게 제일 빨라요. 됐어요? 어. 이거는 x가 얼마만큼 변한다고요?
X가
이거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했죠. 사만큼 변한다 했어. 그러면 영에서 사만큼 변하면 얼마가 되죠?
사 플러스 사
사가, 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에서 오만큼 변한대요. 얼마가 될까요?
플러 더하기 육
마이너스 일에서 오만큼 커진대요.
플러스 오.
오만큼, 마이너스 일에서 오만큼 커진대요.
육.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 하시면 돼요. 얘에서요, 오만큼 커진대요.
네.
이거 얼마가 돼요? 육이 날 수가 없죠. 사가 됩니다. 그쵸?
네.
그래서 x, 영에서 사만큼 커지면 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에서 오만큼 커지면 사가 되니까 사, 사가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 두 점이 나옵니다. 이거 이해되세요?
어,
기울기가, 기울기가 사분의 오랬어. 그러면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요. 그 다음에 얼마만큼? 얘는 지금 x가 플러스 사만큼, y가 플러스 오만큼. 그쵸?
네.
여기다가 사를 더해주면 뭐가 된다? 사. 여기다가 얼마 더해준다? 오를 더해주면 얼마가 된다? 사.
사.
이렇게 해서 다음 게 하나 정해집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 다음 좌표는 어떻게 하냐면 사실은 이거 팔, 십으로 바꿔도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왜냐면 비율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씩 해줘도 됩니다.
팔, 십 이렇게 해서 가지고 팔을 더하면 얼마가 돼요? 팔을 더하면 얼마가 되죠? 영에서 어, 팔 컴마.
팔,
그 다음에 십을 더하면 얼마가 되죠?
C, 아니, 구.
음, 이것도 지나요. 이렇게도 구해도 됩니다. 이해되세요? 네. 비율이라는 거 곱하기 두 배 해도 되고요. 됐습니까?
네.